네, 첫 소식은 민물 소식입니다. 강전혁 통신원 연결해서 자세한 소식 알아볼게요. 네, 강전혁 통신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낚시는 전투자 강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알려주실 곳은 어딘가요?
예, 당진의 초대리 저수지예요. 초대리 저수지 같은 경우는 이 시기에 항상 붕어가 나와줘가지고 다녀왔습니다.
네. 오, 그렇군요. 충남 당진에 위치한 초대리지 소식 오늘 전해주신다고 하셨는데 그렇다면 출조 당시 당진권 날씨는 어땠나요?
날씨는 굉장히 좋았어요. 거의 3월 중순 정도의 날씨라고 볼 정도로 매우 따뜻했습니다.
오, 네. 그렇군요. 날씨가 굉장히 좋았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렇다면 초대리지의 붕어 조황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황은 어땠나요?
조황은 그냥 월척급으로 해가지고 많이 잡으신 분들은 일박 낚시 한 6, 7마리, 그리고 보통 뭐 수초를 끼고 대편성을 하신 분들은 뭐 3마리에서 한 5마리 정도는 무난하게 낚을 수 있었어요.
오, 네. 야, 그렇군요. 날씨가 좋아서인지 조황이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요. 미끼는 어떤 걸 사용을 하셨나요?
이 미끼는 섬유질 미끼하고 이제 지렁이 미끼하고 이제 공용해가지고 활용을 했는데, 시공채비한 곳은 지렁이 미끼를 쓰고, 뭐 수행 낚시는 뭐 지렁이하고 섬유질을
네. 네. 오.
같이 활용을 했습니다.
그렇군요. 섬유질 미끼와 지렁이 미끼 병행하신다고 하셨는데 채비 같은 경우 어떻게 사용을 하셨는지 자세하게 알려주세요.
예, 채비는 아무래도 지금 날은 따뜻해도 1월 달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예민하게 해서 원목돌 채비로 대신에 바늘도 작게 이렇게 활용을 했어요.
음. 오, 그렇군요. 채비는 좀 가볍게, 바늘은 좀 작게, 아무래도 좀 예민하게 사용을 하시네요.
예.
그렇군요. 이 수초 포인트 위주로 공략을 하시는 게 좋은지, 좀 어떤 포인트 위주로 공략을 하는 게 좋을지 추천 좀 해주세요.
예, 지금 맨바닥권보다는, 맨바닥권에서도 나오긴 하는데, 맨바닥보다는 수초, 정수수초 밀생도가 아주 좋은 곳, 그곳을 찾아가지고 대편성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 그렇군요. 아무래도 이 맨바닥 포인트보다는 수초 포인트 위주로 공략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좋다는 말씀이시죠?
예, 그렇죠.
그렇군요. 이곳 수심은 어느 정도까지 공략해야 좋을까요?
예, 수심은 가급적이면은 저는 정수수초를 보고 공략하기 때문에 수심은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수초 형성이 아주 잘 돼 있으면 수심 60이나 50권에서도 붕어를 만날 수 있었기 때문에 굳이 수심보다는 수초 형성을 보고 대편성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 그렇군요. 이 수심권보다는 아무래도 이 수초가 잘 형성되어 있는지 그 포인트를 먼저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시간대 같은 경우 어느 시간대가 입질이 활발했나요?
꾸준하게 모트모트 입질 들어오다가 해가 동이 트고 한 1시간 이후 내가 가장 좋은 조과를 얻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동이 트고 1시간 이후부터는 꾸준히 입질이 확인된다고 하니까요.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당진에 위치한 초대리지 붕어 소식 듣고 왔는데요. 앞으로 당분간의 조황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지금 날씨가 좀 받쳐주면 좋을 것 같은데 또 이제 한파가 또 온다고 합니다. 한파가 지나고 좀 조과가 좀 있을 것 같고 한파가 오기 전에 하루 이틀은 분명히 붕어가 나아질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요. 그 전에 한두 번 출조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한파가 오기 전에 빨리 붕어 손맛 느끼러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알찬 소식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